여러분의 월급 명세서에 찍힌 숫자, 그 숫자는 대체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 단순히 회사와 내가 잘 협상하면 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훨씬 더 거대한 힘들이 작용하고 있는 걸까요? 이번 시간에는 바로 그 질문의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한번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시죠. 드디어 원하던 회사에 합격해서 연봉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협상을 통해 최종 금액이 정해졌어요. 그런데 말이죠. 애초에 회사가 제안한 그 시작 금액, 그리고 우리가 밀고 당기는 그 협상의 범위는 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 원리인 노동의 가격부터 시작해서 여기에 정부 정책과 이민이라는 변수를 더해볼 겁니다. 그리고 시장이 완벽하지 않을 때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지 살펴본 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우리 월급의 진짜 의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경제학 교과서에서 말하는 가장 이상적인, 그러니까 완벽한 경쟁 시장에서는 우리 노동의 가치가 어떻게 매겨지는 걸까요?
경제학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답은 바로 이 간단한 그래프 하나에 다 들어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당연해요. 월급이 오를수록 나 일할래 하는 사람이 많아지겠죠. 이게 바로 위로 솟는 공급 곡선 S고요. 반대로 기업 입장에서는 월급이 싸야 사람을 더 많이 뽑고 싶을 테니 이게 아래로 내려가는 수요 곡선 D입니다. 이 두 힘이 팽팽하게 맞서는 바로 저 지점에서 우리 월급의 기준점인 W 스타가 딱 하고 결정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요. 이 균형점이 근로자와 기업 양쪽 모두에게 이익을 준다는 거예요. 이 그래프에 보이는 파란색 부분 Q가 바로 근로자가 얻는 덤이고요. 회색 부분 P는 기업이 챙겨가는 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좀 어려운 말로 각각 근로자 잉여, 생산자 잉여라고 부릅니다.
근로자 잉여가 대체 뭐냐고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최소 월 250은 받아야 이 일을 하지라고 마음먹고 있었는데 웬걸 시장에서 정해진 월급이 300만 원인 거예요. 그럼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50만 원을 더 받게 되잖아요. 바로 이 50만 원이 제가 얻는 이득, 즉 근로자 잉여가 되는 겁니다.
생산자 잉여는 정확히 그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회사가 와, 이 인재는 진짜 놓치기 싫다. 최대 350까지 줄 수 있어 라고 생각했는데 시장 임금이 300만 원으로 결정된 거죠. 그럼 회사는 50만 원을 아낀 셈이잖아요. 이게 바로 기업이 얻는 이득, 생산자 잉여입니다.
지금까지는 아무런 방해도 없는 아주 이상적인 시장만 살펴봤습니다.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정부가 세금이나 보조금 같은 걸로 시장에 끼어들기 시작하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바뀔까요? 자, 정부가 기업에 세금을 매기면 어떻게 될까요? 오른쪽에 답이 나와 있죠. 기업 입장에서는 사람 한 명 뽑을 때마다 세금까지 내야 하니까 고용 비용이 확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아, 사람 덜 뽑아야겠다 싶겠죠. 수요 곡선이 아래로 뚝 떨어지는 겁니다. 그 결과 우리 근로자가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은 줄어들고 일자리 자체도 줄어들게 되죠. 결국 이 세금 부담은 기업과 근로자가 나눠서 지게 되는 셈이에요. 그럼 반대로 정부가 고용하면 돈을 더 줄게 하고 보조금을 지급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엔 기업의 부담이 확 줄어드니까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사람을 뽑을 수 있게 되겠죠. 수요 곡선이 위로 점프하는 겁니다. 그 결과 우리 월급은 오르고 시장 전체의 일자리도 늘어나는 아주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엔 또 다른 아주 현실적인 변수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민입니다. 갑자기 수많은 사람들이 한 지역으로 몰려와서 일자리를 찾는다면, 즉 노동 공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면 우리 월급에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질문에 답을 줄 아주 흥미로운 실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1980년에 있었던 마리엘 보트리프트 사건인데요. 이때 쿠바에서 무려 12만 5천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보트를 타고 플로리다 마이애미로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말 그대로 하룻밤 사이에 마이애미의 노동 인구가 7%나 늘어난 거예요. 경제학자들한테는 이건 정말 완벽한 자연 실험이나 마찬가지였죠.
자, 그럼 결과는 어땠을까요? 노동 공급이 그렇게나 폭발적으로 늘었으니 당연히 임금이 뚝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 그래프를 보세요. 정말 놀랍습니다. 파란색 선이 마이애미 저숙련 노동자들의 임금 변화인데 점선으로 표시된 다른 도시들과 거의 똑같이 움직였어요. 그렇게 큰 충격이 있었는데도 임금 하락 효과는 거의 찾아볼 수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건 단기적인 이야기였을 수도 있습니다. 좀 더 길게 보면 어떨까요? 다른 연구를 보면 1990년부터 2010년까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민이 기존 노동자들, 특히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못한 저숙련 노동자들의 임금을 약 3.2% 정도 낮추는 효과가 있었다고 분석합니다. 이게 뭐 엄청나게 큰 숫자는 아닐 수 있지만 분명히 영향이 존재했다는 거죠.
여기서 진짜 핵심은요, 이민의 영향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 슬라이드가 그 복잡한 현실을 잘 보여주는데요. 간단히 말하면 이민은 자신들과 기술 수준이 가장 비슷해서 일자리를 놓고 직접 경쟁해야 하는 그런 현지 근로자들의 임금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체가 가능한 인력일수록 타격이 더 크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수많은 기업과 근로자들이 서로 자유롭게 경쟁하는 시장을 가정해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일할 사람은 많은데 그 사람들을 고용하려는 회사가 단 하나뿐이라면 어떨까요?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런 시장을 수요 독점, 영어로는 monopsony라고 부릅니다. 아주 쉽게 예를 들면요. 외딴 지역에 거대한 공장이 딱 하나 있고 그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그 공장에 다녀야만 하는 그런 기업 도시를 떠올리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이 마을에서 일자리를 구하려면 선택지가 사실상 그 공장 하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이 그래프를 보면 수요 독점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시장이 평범한 경쟁 시장이었다면 임금은 W star, 고용은 E star 수준에서 결정됐을 거예요. 하지만 이 도시의 유일한 구매자인 이 회사는 그 막강한 협상력을 이용해서 임금을 WM까지 꾹 눌러버리고 고용도 EM까지만 하는 겁니다. 결국 근로자들은 더 낮은 임금을 받게 되고 일자리 자체도 원래 있어야 할 것보다 줄어드는 그런 과소고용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죠. 여기서 정말 역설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볼게요. 우리 보통 최저임금을 올리면 일자리가 줄어들까 봐 걱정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기업의 힘이 막강한 수요 독점 시장에서는 혹시 최저임금 제도가 오히려 일자리를 늘리는 마법 같은 일을 할 수도 있을까요? 정답은 놀랍게도 그렇다입니다. 이 그래프가 그 신기한 원리를 보여주는데요. 정부가 최저임금을 기존의 낮은 임금 WM보다 높은 W바 수준으로 딱 정해버리면 기업은 더 이상 마음대로 임금을 깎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 새로운 최저임금선 위에서는 오히려 고용을 E bar까지 늘리는 게 기업에게도 이득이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설정된 최저임금은 수요 독점이라는 시장의 왜곡을 바로잡아서 임금과 고용을 동시에 올리는 기적 같은 효과를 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까지 우리가 논의했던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월급 명세서에 찍힌 그 숫자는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결국 우리의 월급은요, 어느 한 가지 요인이 아니라 여러 힘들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서 만들어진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노동력의 수요와 공급 원리가 있고요. 그 위에 정부가 세금이나 보조금으로 개입을 하죠. 또 이민처럼 사회 전체의 인구 구조가 바뀌는 큰 충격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일하는 시장의 구조, 즉 회사가 얼마나 막강한 힘을 가졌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의 월급 명세서에 찍힌 숫자는 그냥 아무렇게나 정해진 게 아닙니다. 그건 보이지 않는 시장의 힘과 보이는 정부의 정책, 그리고 기업과 근로자 사이의 권력관계가 만들어낸 아주 역동적인 결과물인 거죠. 이제 여러분은 자신의 월급을 둘러싼 이 복잡한 힘의 역학관계를 알게 되셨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바로 오늘날, 여러분의 월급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힘은 이 중에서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